그런 집에서 성장한 집에서는 가족주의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. 내 가족을 회파하는 행위이거나 내 가족에게 조금이라도 문제를 발생하는 일에 대해서는 저주받을 일이고, 그리고 얘는 우리 가족이 아니고 다른 데서 데려온 아이고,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흥미로운 게 뭐냐면 우리가 20세기에는 이런 게 당연한 일이었어요. 왜냐면 가족이 중요하니까. 물론 지금도 가족이 중요하죠. 그런데 우리가 함께 있으면서도 그때는 다 이게 뭉개져 있었어요. 서로 역할도 뭉개져 있고 감정도 뭉개져 있고, 그리고 나서 가족 내에 있는 사람이 독립한다 그러는 건 아주 굉장히 슬픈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이고, 왜냐하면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거니까. 근데 지금은 전 어떤 거라고 생각하냐면 한 통에 들어있는 일종의 모래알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. 근데 20세기의 가족은 한 통에 들어있는 모래알이 다른 것들과 뭉개져서 만들어진 일종의 콘크리트, 이게 단단하긴 한데 개별성이라는 게 없었어요. 근데 지금은 개별성이 기준이 되고 기본이 된 세상입니다. 이 통 속에서 각각의 모래알도 의미를 갖게 되는, 그리고 이 모래가 함께 뭉쳐져서 하나의 또 작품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.